주세요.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ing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Oh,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 be white. 자, 방금 전에도 했었는데, 자, 옆 사람 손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흔들어주세요. 아, 지금 라디오를 듣고 계신 분들은 옆에 계신 분에게 사랑한다고 속삭여주세요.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ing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 and may all your Christmas, and may all your Christmas be white.
메리 크리스마스!
이야, 다시 한번 정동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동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정동하 씨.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예.
아유, 예, 예.
어, 진짜 루, 루돌프 지금 머리 뜨고 굉장히 깜찍하신데요?
머리 뿔만 루돌프고 몸은 돼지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까?
루돌프예요. 예. 예.
근데 정동하 씨가 이거 뿔이 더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냥 제가 빌려드릴까요?
어, 예, 예.
자, 여러분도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려야 되니까.
아, 예. 아, 주세요, 주세요. 아, 지금 라디오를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은 굉장히 궁금하지 않을까요?
네네. 아, 여러분들이 다 에스엔에스 올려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정동하 씨, 어, 루돌프가 된 사진 한번 좀 빡빡빡 찍어주시고요.
네네.
자, 관객 여러분, 우리 또 성탄 인사, 우리 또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죠.
네, 일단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laughs> 이제 이천십오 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예, 정말 한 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예, 모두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이 가장 추운 계절이지만 항상 따뜻한 기억으로 남고 있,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 네. 네. 사실 이천십오 년 한 해는 정동하 씨에게는 정말 따뜻한 한 해였지 않습니까? 정말 엄청나게 뜨거운 호응과 사랑을 많이 받으셔서.
어, 그렇죠. 너무 감사한.
네네. 그런데 제가 알기로도 이제 정동하 씨가 이제 정말 사랑을 많이 받는데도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아쉬운 점이요? 어, 제가 이천십사 년, 아니지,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계획이 늘 똑같았거든요.
네, 네. 어떤 계획이요?
어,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 곳이면 어딘, 어디든 어떤 시간이든 찾아가고 싶다라는 계획이었는데 조금 더 찾아가지 못한 게 좀 아쉬워요.
음, 음. 네. 아. 이런 욕심쟁이.
예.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그래서 이천십육 년엔 좀 더 찾아가는 그런 한 해가.
좀 더 정말 약속 지키셔야 돼요. 왜냐면 정동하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세계 곳곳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 예.
예, 예, 아프리카 우간다까지 우리 정동하 씨가 꼭, 네, 음,
예, 예, 우간, 예. 아, 근데 진짜 외국에, 어? 이, 이 활동한 적이 없는데, 어, 여기서 어떻게 하시지?
네네.
그런 분들이 계시긴 하시더라고요.
어, 요즘에는 에스엔에스가 뭐 전, 전 세계적으로 통해 있으니까요.
그렇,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쉬운 일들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 한 해.
예, 예.
그래서 그런 만큼 새해 거는 기대도 크시고 새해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소원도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의 새해 소원을 다 같이 응원하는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 콘서트장에 들어오시기 전에 밖에 놓여있던 그 소원판, 크리스마스 트리에 소원 다 적으셨죠? 네, 좋습니다. 자, 소원판 나와주세요.
와.
우후. 이야, 이렇게 많이들 써주셨는데, 자, 어떻습니까?
와.
예, 그거 네, 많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많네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이 노란색 종이 안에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저희 방송과 함께 스트레스 한 방에 다 날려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동하 씨가 이거 일일이 다 해주면 고맙겠지만 시간 관계상 하나만, 하나만 딱 하나 뽑아주십시오.
네. 아. 하나만 뽑는 거예요?
하나만 뽑고 읽어주십시오.
어, 이거 어, 어떤 거 뽑아야 되지?
그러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
아,
네네. 추첨하듯이. 자, 지금 관객 여러분들 자기가 어디 붙었는지 몰라요, 지금. 자, 뽑았습니다. 자, 읽어주시죠.
임남희시고요.
임남희 씨.
가로 열고 강남구 삼성동이라고 있고요.
네. 삼성 어디 계십니까? 아, 지금 일어나 주시고요. 네네, 여기 계십니다. 네, 읽어주세요.
네. 읽어드려요.
네네.
아픈 사람, 힘든 사람, 슬픈 사람이 없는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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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
와.
어, 첫 번째 순서부터 정말 고리타분한 소원이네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가 드렸던 거는 개인적인 소원을 좀 부탁드렸는데 하나도 그럼 그래도 인사를 나누셔.
아, 그렇군요. 하나 더 뽑아요? 네. 아, 아, 그렇죠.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아, 저는 좋았어요.
네네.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
예. 되게 좋았어요.
네, 삼성동에 사는
네.
예. 고리타분하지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성함이
임남희입니다.
임남희 씨.
예.
아, 보통 그 개인적인 어떤 욕심으로 나는 이런 걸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지금 세상을 걱정해 주셨어요. 혹시 꿈이, 네.
아, 근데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는 거죠.
아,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죠.
예, 그렇죠.
네네네. 아, 그러네요. 제가 정말 진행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네.
아닙니다.
네. 그러면 <laughs> 정말, 어, 근데 어떤 생각으로 그 소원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어, 그냥 평소에 지내다 보면 굳이 뉴스를 보지 않더라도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거든요.
네. 네네.
저는 뭐 이렇게 막상 도와주고 싶지만 예, 그런 모습들이 좀 너무 힘든 게 안타까워서 제발 새해에는 그런, 그런 사람들이 좀 줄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했는데.
네. 하, 정말 크리스마스와 정말 잘 어울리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 정동하 씨가 꼭 세계 평화를 이루시라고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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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세계 평화는 약간 그 미스 코리아나 <laughs> 미스 유니버스 약간 그런 느낌의 소원인데, 어, 그만큼 어, 굉장히 마음이 아름다우시고, 예, 그런 마음이 굉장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보면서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네. 응. 아, 그래요?
예, 저도 어, 내년에는, 내년도 그렇고 언제나 이렇게 아픈 사람, 힘든 사람, 슬픈 사람 없고 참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세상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건데, 예, 너무 당연한 건데 사실 그게 현실에서는 또 약간 멀리 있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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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단순하고 당연한 건데 그걸 못 지키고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아, 야, 오늘 첫 시간부터 정말 따뜻합니다.
네, 정말 그 모든 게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저희가 우리 그 오늘 소원 이루어지라고 여러분들 함께 외쳐주십시오. 우리 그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 그러셨죠?
임남희.
자, 임남희 씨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와, 고맙습니다. 자, 꼭 소원 이루어지도록 저희가 어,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선물 어, 방송이 끝난 후에 그 표 받은 곳으로 가시면 매표소에서 선물 드릴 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아, 또 이렇게 어, 소원했는데 너무 아쉽다, 그쵸? 네네. 근데 하지만 뭐 더 계속 있으니까. 네. 자, 음, 정동하 씨 기분 어떻습니까? 요즘 이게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소원까지 또 얘기하니까 우리가 마치 산타가 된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산타요.
예, 산타.
예.
네네, 저희 아버, 저희 아버지 발음, 저희 아버지 발음 산타.
산을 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산타.
예, 그렇군요. 예, 예.
네네네.
어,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런데 배기성 선생님은 어떤 소원을 갖고 계신가요?
네네. 저는 어, 소원이요, 살 좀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정동하 씨처럼 얄쌍했으면 좋겠어요.
어, 전에 뵀을 때보다 약간 빠지신 것 같은데.
그래도 뚱뚱합니다. 저는 확 슬림해졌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정동하 씨 개인적인 소원이 있습니까, 그러면?
어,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육 년에는 좀 더 많은 곳, 많은 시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음. 음. 좋습니다. 자, 다시 노래하는 산타가 돼서 이제 노래 선물도 해주셔야 될 텐데, 자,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네네. 어, 아무래도 그 뭔가 좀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 제가 냈던 앨범의 홍보도 약간 해야겠죠?
네. 아, 공부해야 되죠.
그래서 예, 작년에 나왔던 제 첫 솔로 앨범에 들어있는 멀어진다.
네. 네. 아, 멀어진다. 자, 정동하 씨의 멀어진다 청해드리면서 정동하 씨와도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정동하 씨와 자, 멀어진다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단 한 번도 웃지 못해 네가 없는 밤은 창밖으로 또 해가 떠서 널 부러진 내 몸을 비춰 하루만큼 멀어진 추억 붙잡으려 해봐도 이제는 무너져 간다. 없이 채우는 시간 아무런 행복도 없어진 하루에 느려져 간다. 나의 기억 속에 선명했던 네 모습 점점 흩어진다. 우, 멀어진다. 난 아직도 그리워해. 이제 멀리 너를 넌 어떻게 잘 지내는지 내가 없이 괜찮은 건지. 무너져간다. 너 없이 채우는 시간 아무런 행복도 없어진 하루에 그려져 간다 나의 기억 속에 선명했던 네 모습 점점 흩어진다. 추억만 더듬어 날 달랜다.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있다면 눈 감아보면 마지막 돌아선 순간 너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까. 스치는 바람 네가 불어온다. 차가워진 내 뺨에 눈물이 흐른다. 우, 멀어진다. 멀어진다. 감사합니다.